두 번째 탄이 왔습니다. 이걸 한번 만들었잖아요. 근데 아직 완성이 안 됐잖아요. 나비를 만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만들려고 왔습니다. 나비는 엄청 예쁠 것 같아요. 나비는 그리고 저도 처음 해봐요. 클레이는 해봤지만 나비는 처음 만들어봐요. 클레이에서. 아까 쉬다가 와서 1편에선 그래서 누가 멈춰줬습니다. 옆에? 딱 옆쪽 나비 같은 거 모양 같은 거 한 개 모양은 이쪽 옆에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맞다. 이렇게. 뭔가? 거꾸로 붙였네. 이렇게 다. 근데 거꾸로 안 붙이게 조심하세요. 근데 바퀴가 필요한데? 바퀴가 필요하니까 너무 밑에 하면 안 되니까 자리를 옮길게요. 다른 데로. 제가 만든 애들을. 이렇게. 근데 너무 약간 비스듬히 세워주는 게 이렇게 비스듬히 해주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건 뭐지? 이거는 하트! 하트가 부셔져서 하트 다시 만들어야겠다. 하트를 다시 만들어야 돼요. 부셔졌어요, 아까. 바퀴는 저는 바퀴가 예뻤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바퀴가 예뻐도 좀 아니라서 귀엽게 하얀과 초록이랑 파랑을, 아니, 아, 초록, 그 파랑 초록 중에서 전 초록으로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가 많이 필요해요. 바퀴가 4개잖아요. 그래서 바퀴가 4개니까 많이 필요해요. 근데 쓰다가 남았으면 그거는 안 써도 돼요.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주고 연두 색깔은 이쪽 안에 이렇게 채워주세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잠깐만요. 이거 좀 조립할게요. 그 다음에 옆에 이쪽 옆 아래 붙여주세요. 근데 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서면 완전 대박이겠죠? 하리곰. 하리곰 다시 해야겠네요. 하리곰이 부셔졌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부셔졌어요. 어쨌든. 이건 하리곰이 아니라 곰돌이였네요. 그냥. 하리곰이라고 해서 말해서 미안해. 연두색도 많이 필요해요. 조금. 동글동글하게. 그걸 4번을 같이 계속 반복해주세요. 근데 클레이 놀이 엄청 재밌죠? 그래서 오랜만에 클레이 놀이를 찍었던 거예요. 핸드폰에 준비할 때 안 세워져서 걱정됐는데 카메라 하는 곳에 했어요. 그리고 이쪽에 스튜디오예요. 됐다. 네. 네, 반복해주고 지금 전 3개 만들었어요. 한 개만 만들면 돼요. 초록 색깔. 그게 완성입니다.
자동차 만들기 끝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